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는 정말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세상의 시각으로는 소망이 끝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사도 바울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정말 어떻게 이렇게 문제가 많을 수가 있을까? 세상에 갖고 있는 모든 교회의 문제는 이 교회가 다 갖고 있었던 듯합니다. 그 교회를 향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경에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유는 내 중심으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중심, 그리스도 중심으로 보게 되면 이해 못할 구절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 내 중심, 사람 중심으로 보면 그게 어디 가당치나 한 일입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이신 그분이 물을 걸었다. 물 위를 걸으셨다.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물 위를 걷는 것이 뭐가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게 무슨 기적이 되겠습니까? 일상이죠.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해석할 때 내 중심으로 해석하면 이해될 부분이 없습니다. 십자가 중심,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읽을 때 다 이해가 되고 수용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 나오는 것이죠. 교회 여러분, 교회 안에 성령의 내주하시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래, 우리 교회, 각자 섬기는 교회가 있죠. 자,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 우리 교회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는, 여기에 임재하시는 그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는 교회 안의 성도들이 성령을 받음으로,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자신의 죄를 보게 됩니다. 죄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부터 성령께서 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내주하시고 임재하고 계심을 우리는 증명할 수 있는 거예요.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된 것이 내 자신의 의와는 무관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의 공로, 나의 열정과 나의 열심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이제 이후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삼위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된 그 동기와 원인이 내 열정과 나의 공로에서 나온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내 안에서 지금 내주하고 계시더라는 증거이죠. 그래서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증거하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받음의 증거이며 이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합니다. 건물이 아닙니다. 이들을 가리켜 내가 죄인으로 고백하고 내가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된 것이 내 의가 아니라 내 노력과 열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됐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그 교회가 바로, 그것이 바로 그 모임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 여러분, 내 몸이 성전입니까? 아닙니까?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확인할 것은 내가 죄인으로 고백하는가. 나에게 부여해 주신 이 영원한 생명이 내 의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라고 나는 고백을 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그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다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영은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에 갇혀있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이 땅에 강림하신 삼위일체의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 마음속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시지 않고요. 우리 안에, 내 안에 그 부활하신 그 예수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삼위일체의 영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늘 내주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과 함께 광야에 있으면 광야가 곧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산속에 홀로 있더라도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산속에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과 내가 동행하게 되면 그분이 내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외로운 길이라도 우리는 그 도상 위에 교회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 이 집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죠? 이 공간 안에서, 이 건물 안에서 이 집은 무엇입니까? 이 집은 성전이 아니라 각각 성전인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광야 예배당일 뿐입니다. 예배당. 여러분, 스데반이 이제 유대인들 앞에서 순교하기 전에 설교를 하는데 자기 조상들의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들이 이집트에서 해방되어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거쳐 가는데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데 그 광야를 광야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광야 교회. 광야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저는 특별히 미국에서 목회할 때 1년에 2번을 꼭 온 성도들과 함께 광야로 나갔습니다. LA 근교에 한 1시간 반 정도만 나가면 광야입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 나가서 캠핑, 뭐 성도들이 다 자기 가족, 자기 잘 텐트를 갖고 와요. 그러면 밤에 텐트를 다 칩니다. 광야의 밤하늘은요, 별이 쏟아져요. 광야에 볼 수 있는 것은 별뿐이 없습니다. 또한 낮이 되면 볼 수 있는 것은 모래뿐이 없습니다. 아니면 낮은 잡초, 모래에서 자랄 수 있는 그 생명력 있는 그러한 잡초뿐이 없습니다. 다 모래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밤하늘의 별, 모래, 정말 땔감으로도 쓸모없는 그런 잡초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광야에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 바라볼 뿐이라는 것이죠. 스데반이 정말 눈이 떠져서 영혼이 뜨이면서 그 조상들이 거쳐갔던 그 광야를 광야 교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것이 곧 교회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보이는 것들은 아침 안개와 같고 잠깐 피었다가 지는 꽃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저만 보십니까? 목사인 저만 보십니까? 그러면 이단이 될 확률이 너무 많은 겁니다. 목사만 보면 안 돼요. 하나님을 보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것이 광야교회의 특징입니다. 광야교회는 오직 하나님만 보이는 것입니다. 제가 한 교회를 이제 목사님이 나가셔서 한 교회를 제가 좀 돌봐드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안수 집사님이 그 주일의 대표 기도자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어려울 때 장로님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아멘해요. 이거 아멘 해야 될 겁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까? 아멘 하면 안 되죠. 교회가 어려울 때 하나님만 바라봐야지.
장로님을 바라보면 어떡합니까? 아니, 장로님이 사람인데 장로님 파가 되면 안 되죠. 여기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뭐냐면 바울로파, 바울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이 파벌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직 교회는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정말 장로님을 중심으로 똘똘 뭉친다면 큰일 날 교회입니다. 또한 어떤 교회는 교회를 좌지우지하는 왕언니가 있어요. 왕언니. 권사님, 돈 많은 권사님. 이 권사님의 얘기 하나면요, 교회가 휘청휘청돼요. 큰일 날 교회입니다. 오직 교회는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광야 교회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이 우리 교회 안에 내주하시는 증거 두 번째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 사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아무리 어렵고 또 우리 가정이 아무리 힘들더라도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내주하시는 증거입니다. 그랬을 때 내가 곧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갈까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마태복음 21장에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5일 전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입성하십니다. 나귀 타고. 아, 들어가 봤더니 이건 뭐 시장바닥 난리가 아니에요. 환전하는 사람, 또 소를 더 많은 값을 내고 팔고 사고, 이건 뭐 보통 시장바닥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집이 아니에요. 예배하는 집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책상을 뒤 엎어버리면서 다 내어 쫓습니다. 성전 정화 사건, 사도행전 21장, 마태복음 21장, 성전 청결이라고도 하죠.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가나안 혼인잔치 바로 다음에 이것이 공생애 시작할 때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성전 정화, 청결 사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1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치면서 3년을 마치면서 성전 청결 사건이 나오지만 요한복음에서는 공생애 시작하면서 성전 청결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공생애는 3년 동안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복음 사역은 성전 정화로 시작해서 성전 정화로 끝이 납니다. 성전의 거룩함을 유지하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것이며 성전 정화는 예수님의 집요하신 관심이셨습니다. 그 거룩을 유지하기 위한. 여러분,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교회는 거룩. 거룩이 무슨 뜻입니까? 구별됨, 세상과 다름, 카도시라고 하죠. 거룩. 이거는 자르다, 커트, 꼬르따르, 자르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시작부터 공생애 마칠 때까지 교회, 성전에 대한 관심이 지극하셨습니다. 세상의 물질이 들어와서 이 교회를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그것을 보실 수가 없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채찍을 만들어서 막 다 내쫓으십니다. 거룩하지 않은 인간들이 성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성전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오늘 끝절 말씀이죠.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이 교회가 구별돼야 됩니다. 세상과. 또한 강도의 소굴이라 그래요. 강도의 소굴. 아주 떼강도가 있다는 거예요. 떼강도가. 못 먹고 굶주려서가 아니라 더 많이 먹고 더 화려하게 살기 위한 이 떼강도들이 교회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기의 배를 채우려는 사람들, 이 떼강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와서 예배드리는 그 이유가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가 아니고 여기 앉아 있는 이 시간을 드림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물질에 드러나는 보여지는 어떤 복으로 보상해 주시겠지. 여기 앉아 있으면. 이것이 세상의 다른 종교와 다를 것이 무엇입니까? 부끄러운 거 아닙니까? 이러한 생각을 갖고 여기 앉아 계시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교회는요, 이래야 됩니다. 항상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절. 항상 기뻐하라. 맞습니다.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교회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울며 불며 기도하는 그것이 아니고요. 기도는 사귐입니다. 기도는 교제예요. 기도는 나눔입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과 사귀고 말씀 안에 거하고 늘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그 풍성한 그 깊은 그 교제의 폭을 넓혀가는 것. 이것이 곧 기도요 사귐이라는 것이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니라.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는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다는 그러한 당시에 그 성도들이 그러한 기대감과 초조함이 있었던 그때에 언제 예수님 재림하실 줄 몰라요. 언제 심판의 왕으로 오실 줄 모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모든 일 다 뒤로 하고 접어두고 산에 올라가서 하늘만 바라보고 그 순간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임박한 종말론자들이 아니고요. 이거는 이단입니다. 보세요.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라. 일터에서 기뻐하는 거예요. 아니, 일터에서 주님을 만나야죠. 현장에서 일하면서 주님을 만나야죠.
범사에 감사, 막 힘들고 어렵고 고난스럽더라도, 앞이 깜깜하더라도, 한 줄기 빛 하나도 보이지 않더라도 범사에 감사래요. 그 현장에서 감사한 그 현장에서 재림의 예수님을 만나라는 것이죠. 광야교회의 특징, 다시 말씀드려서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그 증거, 종말론적으로 살되 분명히 오십니다. 언젠지 모르지만 종말론적으로 살되 축제적인 공동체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그러한 의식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종말이 있다는 것은 심판이 있기에 축제적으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심판의 날인데 왜 축제적으로 살아야 될까요? 왜 축제가 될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심판의 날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의 주님이셨고 우리를 늘 변호하셨던 변호사님이세요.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를 변호하셨던 분이에요. 그분이 재판장으로 오시는 거예요. 우리의 변호사가, 아니 심판의 날에 그분이 재판장으로 저기 앉아 있는 거예요. 나를 그렇게 변호하셨던 분이 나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하나님 우편에서 여전히 재림하시기 전까지 기도하셨던 그분이 재판석에 재판장으로 앉아 있는 거예요. 축제가 되겠습니까? 축제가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성도는요, 축제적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 영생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날이 있다는 건 우리에게 축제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축제적으로 살아갈 이유가 되는 것이죠. 또한 축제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도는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요, 어떤 조건 속에서도요, 축제적이어야 돼요. 광야교회의 특징, 또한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그 특징은 무엇이냐? 내 삶이 기쁨과 감사로 축제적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이래야 됩니다. 축제적이어야 돼요.
제가 요즘 이제 이 팬데믹 기간이 한 2년 넘고 이제 3년으로 가지 않습니까? 이 기간 동안에 두 부류를 보게 되더라고요. 한 교회는 아니 자기네들 지금 다 풀어졌어요. 이제 마스크도 길거리에서는 외부에서는 안 쓰고 내부에서만 쓰고 또 이거 자체도 내부에서도 안 쓰는 주들이 미국에서는 생겨나고 그런 나라들이 생겨나죠. 아니 사회생활하면서 음식점 갈 거 다 가고 뭐 수영장도 다 가고 할 거 다 해요. 시장도 가서 보고 만남도 자유롭게 돼요. 근데 왜 교회는 왜 아직도 모든 행사가 다 닫혀 있는 겁니까? 이게 성령이 내주하지 않는 교회는요, 점심도 없고 끝나고 우리 한국 교회 얘기예요. 모든 모임도 다 없어요. 그런데요, 이 기간 동안에 부흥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축제적이에요. 다 식당도 다 오픈해서요. 예배 끝나고요, 다 함께 같이 먹어요. 또 행사 그대로 다 해요. 유년부, 중고등부, 학생부 다 오픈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축제적이어야 돼요. 축제적이어야 돼요. 그 증거가 무엇이냐? 성령께서 내주하는 교회. 하나님의 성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인 교회는요, 축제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요약합니다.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증거. 첫째는요, 축제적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세 번째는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나는 아무 가치가 없는 존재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러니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축제적일 수밖에 없죠.
아무쪼록 우리의 나머지 삶 가운데 내가 성전인 증거는 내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나는 늘 죄인이라고 고백하면서 겸손하면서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교제하고 사귀고 삼위 하나님과 함께 늘 기뻐하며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고 그 내 모습이, 그 내가 그분이 내 안에 내주하심으로 내가 곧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심으로 내가 곧 성전이며 성전인 각자 각자 그리스도인이 모인 그 공동체가 바로 교회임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축제적으로 살면서 재림의 예수님을 기쁨으로 바라보며 기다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